예, 방금 소개받은 발맥스 기술의 이재무 상무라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그 국내 이제 수소 생산과 이 공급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인프라가 어떻게 구축되고 어떠한 사업군으로 파급되는 부분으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그런 그런 사업군보다는 그, 그동안 좀 그 관심이 좀 떨어진 부분 쪽으로 좀 집중을 해서 한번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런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료를 체인지한다고 하더라도 엘엔지나 엘피지도 여전히 씨오투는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전기라든지 이 수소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zero emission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불리고 있죠. 현재 어떤 수소에 대한 공급 체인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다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충전소를 통해서 이제 공급되는 연료로 쓰는 거고, 거기에 이제 가정용 연료 전지라든지 또는 발전소의 연료 전지를 사용하는 부분이 있고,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선박까지 연료 전지를 수소를 쓸 수 있는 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소사회 구축 방안에서 이천십칠 년도 그 수소 융합 얼라이언스 추진단에서 어, 계획했던 부분에 보시면 수소 충전소라든지 수소 자동차, 그다음에 나머지 생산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런 식으로 초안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이거는 이제 수, 국회에서 수소 충전소의 연간 운영 비용을 한번 했던 걸 제가 참조로 넣었는데, 그럼 과연 얼마 정도의 수소 충전 비용을 해야지만 이 마진이 남나라고 했을 때 여기에 수, 충전소 설치라든지 토지 구입 이런 인도 비용을 다 제외하고 연간 운영비가 약 삼억 이천 정도가 좀 소요되는데, 또 나름대로 이 수소 킬로그램당 마진이 현실성을 갖게 된다면 이 손익분기점이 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온사이트의 장점은 물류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파이프라인 통해서 도시가스를 받아서 거기서 바로 개질할 수 있고, 뭐 이건 뉴스에서 나온 것처럼 약 한 오십억 정도 충전소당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특히 한국은 이 매립지가 굉장히 많은데, 매립지에서 이 바이오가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이 국가마다 좀 틀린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국내에서 만약에 제가 이제 소개드렸던 부분이 만약에 하수 처리장, 물 재생센터라고 부르는데 거기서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는 부분을 한번 조사해 봤더니 이천십칠 년 말에 그 총 어, 삼천칠백 개 정도의 그 하수 처리장 안에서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는 사업장은 육십팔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까 그 수소 서플라이 체인에는 부생수소나 또는 그 천연가스를 통해서 개질하는 부분이 있었다고 한다면 바이오가스 관련된 부분 통해서도 충분히 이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어, 국내 시설과 그 다음에 그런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미 디엔브이지엘에서 전망에서 봤을 때는 선박용 연료로 수소를 사용되는 부분들이 이천삼십 년에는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할 것으로 봅니다. 특히나 국제해사기구에서도 수소 연료 선박이 어느 정도 좀 증가할 거냐라고 예상한 부분이 당연히 이천이십, 오십 년에 온실가스를 오십 퍼센트 감축하기 위해서는 지금 연료 또는 엘엔지 이런 부분까지는 어, 달성 목표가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수소나 암모니아 연료의 선박으로 어, 대체할 필요가 있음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 에이치지에스에스라고 Hydrogen Gas Supply System이라는 이름으로 어, 에이치 투, 그 수소 bunkering과 그 다음에 탱크, 압축 탱크나 액화 탱크, 그 다음에 stack, 그 다음에 인버터를 통해서 모터를 구동하는 이런 시스템 쪽으로 그 배를 제외한 나머지 시스템 쪽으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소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건 압축 수소거든요. 근데 이제 또 on-site라 그래가지고 개질을 해서 나온 수소도 이제 가스 형태인데 대용량의 수소가 필요하게 되면 분명히 액화수소 저장 탱크와 액화수소를 공급하는 시설이 필요하는데 액화수소와 충전과 그 다음에 가스 수소 충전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복합적으로 만들게 되면 차량과 선박 또는 뭐 거의 대용량을 쓰는 그런 운송수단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어, 제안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런 어떤 스테이션이 이 저희가 위성기지라고 부르는 엘엔지와 또는 다른 에너지를 통해서 이렇게 복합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고요. 거기서 엘엔지에서 개질을 해서 수소를 만들어내고 또는 엘엔지 자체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들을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